시연 한번 해보자.
자,
재밌는 놀이 하자.
놀이 아니고 그냥 생활입니다. 네, 잡아봐.
자, 한번 해봐봐.
여기 잡아봐. 여기 잡아봐. 잠깐만.
여기다 이렇게 애를 엎혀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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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이고,
어이구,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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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엎혀놔. 아이고.
어이구.
자, 네가 잘 잡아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빠.
네가 잘 잡아야 돼. 절대 놓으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자, 나와.
안 나, 안 나, 안 나. 나 됐어.
자, 자. 잡고 있지?
잡고 있어.
잡고 있지? 잘 잡고 있지? 잘 잡고 있지?
얘가 누구 등에 처음 엎혀보는 거야.
그래?
네. 네.
그게 형이야.
네.
그게 나야?
<laughs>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구 등에 엎혀보는 거야.
아, 나야, 하필이면? 그래. 그래, 알았어. 이거 이제
그래서
엉덩이.
엉덩이 밑으로 이렇게 해서.
엉덩이를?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귀여워. 어떡해, 신기해.
예.
<laughs> 얘 좋아해, 좋아해.
자, 좋아해?
좋아해.
땀이 나서. 그래. 이렇게 옛날에 이게, 이렇게 업고 다녔지? 아, 괜찮지? 괜찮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맞아.
어? 아니, 이게,
시윤이가 찐실하게 보고 있어, 지금.
이거,
이게 뭐지?
나도 이게 뭔지 싶다. 이게, 이렇게.
얘 처음으로 누구 등에 엎혀본 거야.
응, 잘 있지? 이렇게. 응, 잘 있지? 이렇게.